네, 지난 시간, 그러니까 1부에서는 10만원 이하의 가격대에서 선물할 만한 좋은 시계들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10만원 이상에서부터 30만원 이하의 가격대에 속해 있는 괜찮은 시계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계는 세이코사에서 나온 SNZF17이라는 모델입니다. 회전식 베젤이 달려있는 다이버 스타일의 시계이고요. 장난기와 싸구려 티를 뺀 좀 중후한 디자인의 다이버 시계입니다. 진짜 다이버 시계는 아니고 100m까지라는 이런 방수 성능에서 알 수 있듯 다이버 시계의 외관을 하고 있는 다이버 스타일 시계입니다. 그리고 수동 감기 기능이나 핵 기능이 없는 7S26이라는 기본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런 걸 감안하면은 가성비가 그렇게 높다고는 할 수 없는 시계인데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세이코라는 브랜드 이름이 있고 장난기를 뺀 중후한 디자인의 다이버 스타일 시계라는 거, 이런 것들을 장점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제 추천 목록 중에 있는 유일한 드레스 시계라고 할 수 있는데, 오리엔트사에서 나온 밤비노 시리즈입니다. 1년에 정장을 이렇게 완전히 빼입는 순간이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뭐 드레스 워치에다가 차고 다니면서 동력을 줘야 되는 오토매틱을 드레스 워치로 정하는 게 이렇게 현명한 생각이 아니라는 견해를 갖고 있는데, 이 오리엔트의 밤비노 시리즈는 평상복에도 잘 어울리는 호환 가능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 이렇게 돔 형태로 설계된 이 시계 유리가 매력적인 드레스 시계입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선택의 폭도 되게 넓어요. 그래서 그 미니멀리스트적인 바우하우스 디자인을 좋아하신다면은 그런 라인업이 있고, 60년대, 70년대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옛날 스타일의 드레스 워치를 좋아하신다면은 그런 다이얼 디자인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하나 유의하셔야 될 거는 밤비노의 첫 번째 버전에는 수동 감기랑 핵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버전 2 이후에 나온 모델에서 고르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10만원대에서 그 세이코사의 모델들이 제대로 된 다이버 시계가 없는 반면에 오리엔트에서는 제대로 된 다이버 시계를 내놓고 있습니다. 오리엔트의 마코2, 레이2 이 시리즈를 보시면은 독자적인 디자인이 있고 200m까지 제대로 된 방수 기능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수동 감기와 핵 기능이 달려있는 in-house movement까지 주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 회전식 베젤이라는 그 다이버 시계의 핵심이라고 할 만한 그런 디자인적 요소까지 들어가 있는 거의 이 가격대의 유일한 다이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중국 시계를 빼고 하는 얘기입니다. 10만원대에 괜찮은 다이버 시계를 찾고 계신다면은 마코2나 레이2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마코2와 레이2는 디자인의 차이만 있을 뿐 무브먼트나 뭐 케이스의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쿼츠 모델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타이맥스에서 나온 내비 하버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뭐 스펙이 별 볼일 있는 시계는 아니에요. 방수는 100m까지밖에 안 되고 미네랄 크리스탈에 쿼츠 무브먼트에 나토 줄이 달린 스펙인데, 하지만 제가 이 시계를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빈티지 스타일의 다이버, 50년대, 60년대, 70년대에 나오던 스타일의 다이버 시계를 충실하게 재현한 디자인 때문에 추천해 넣었습니다. 38mm로 다이버 스타일 시계치고는 사이즈가 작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빈티지 스타일에 충실해요. 사이즈까지도. 손목이 가는 남자분이나 여성분들한테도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20만원대로 넘어갈 텐데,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포이보스라는 시계 회사의 웨이브마스터라는 모델입니다. 포이보스는 처음에는 롤렉스 서브마리너의 오마주 시계로 시작을 했지만은 지금은 당당히 독자적인 디자인을 내놓고 있는 회사입니다. 방수 기능이 무려 300m까지 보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세라믹 베젤이 들어가고 세이코사의 수동 감기 기능과 핵 기능을 가진 무브먼트를 사용하는데도, 그러니까 같은 무브먼트를 사용하는 더 낮은 스펙의 세이코 다이버들보다 이 포이보스의 모델이 더 쌉니다. 다만 스타트업 기업이기 때문에 세이코만큼 자랑할 만한 뭐 역사적 문화적 의의를 가진 제품은 아니라는 거, 뭐 그런 것들이 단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네요. 20만원대에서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시계는 댄 헨리라는 미국의 스타트업 회사에서 나온 1963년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모델입니다. 댄 헨리라는 사람은 개인 소장품으로 시계 박물관을 만들 정도로 유명한 빈티지 시계 컬렉터입니다. 댄 헨리는 댄 헨리가 창업한 이 스타트업 회사예요. 그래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유명한 시계 디자인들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재현해서 내놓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1963년 3년 파일럿 크로노그래프는 60년대 초반에 나온 브라이틀링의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디자인에다가 미요타의 쿼츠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를 넣은 모델입니다. 시계를 이렇게 관심을 가지다 보면은 다이버 시계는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동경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파일럿 시계는 브라이틀링의 내비타이머에 대한 동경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비타이머에 대한 동경이 있으신 분들은 60년대 브라이틀링의 디자인을 재현한 이 시계를 한번 노려봄직한 것 같아요. DAN HENRY의 다른 시계들도 다 이렇게 연도가 달려있고 특정한 스타일을 표방하고 있거든요. 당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디자인을 재현을 했기 때문에 다 재밌습니다. 그래서 뒤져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20만원대에서 세 번째로 추천드릴 시계는 티셀이라는 한국 브랜드의 빈티지 서브멀서블이라는 모델입니다. 이건 사실 객관적으로 추천할 만한 시계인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국 브랜드가 하나도 없는 게 마음에 걸려가지고 그게 마음 상해서 억지로 끼워 넣었습니다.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의 세라믹 베젤이고, 보통 이 가격대에 다른 시계들이 다 세이코의 NH35, NH38 이런 시리즈를 쓰는데 미요타의 9015 무브먼트를 썼습니다. 이거는 고진동 무브먼트라서 스위스 시계들처럼 굉장히 부드러운 초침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같은 가격대의 시계에 비해서 스펙이 좋다는 거, 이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 있고, 그렇지만은 브랜드의 평판이 좋은가? 그거는 괜찮은 롤렉스 서브마리너 오마주를 만드는 회사라는 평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체 디자인이 거의 없고 라인업의 거의 대부분이 여기저기서 베낀 오마주 시계뿐인 회사라서 무시를 당할 때도 좀 많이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티셀이 내놓은 시계 라인업 중에서 이 빈티지 서브멀서블이라는 모델만큼은 좀 평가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모델은 현재 롤렉스에서 생산하고 있는 모델을 따라한 게 아니라 60년대 초에 나온 롤렉스 5513번 모델을 따라한 디자인이라는 점에서 좀 유니크한 면이 있습니다. 이 5513번 모델과 마찬가지로 시계 유리를 돔형으로 적용한 게 좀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빈티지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다이버 시계를 하나 갖고 싶은 분이라면, 그리고 한 번쯤은 고진동 무브먼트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이라면은 그런 분한테 이 시계를 선물해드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타트업 시계 회사들의 제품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이 가격대의 끝판왕을 소개를 해줘야죠. 짐작하셨겠지만 세이코사의 다이버입니다. SKX007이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은 90년대 중반에 처음 시판이 돼서 지금까지도 오토매틱 시계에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추천되는 모델이고, 그냥 설명이 필요 없는 전설입니다. ISO의 인증을 받은 프로페셔널 다이버예요. 포이보스나 다른 스타트업 시계나 인빅타나 이런 데서 200m, 300m 이런 방수 성능을 표시를 해놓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방수 테스터기, 압력 테스터기에 들어가 가지고 10분 정도 버텼다 이런 의미밖에 없어요. 그런데 SKX007은 WR200 이런 식으로 적어놓지 않고 다이버스 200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이거는 훨씬 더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방수 성능을 테스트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프로페셔널한 목적에 쓸 수 있는 진짜 제대로 된 다이버고요.
그리고 내구도가 특히 뛰어나서 서비스 한 번 없이 10년 넘게 사용했다고 증언하고 있는 사용자들이 많습니다. 이 시계의 단점은 수동 감기와 핵 기능이 없는 너무 기본적인 무브먼트라는 데 있는 것 같아요. 20만원대 시계인데도 불구하고 10만원대 이하 오토매틱 시계에서 나왔던 SNK 시리즈랑 동일한 movement, 7S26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어요. 베젤은 알루미늄이고 시계 유리는 미네랄입니다. 그러니까 스펙은 나올 당시에는 굉장히 혁신적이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90년대 중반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가성비를 가진 시계였겠지만은 지금 시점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시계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시계에 담긴 역사와 전통, 독창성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들에게는 제일 추천할 만한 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가격대에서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시계고요. SKX007이 너무 크다, 그럴 때는 손목이 얇은 남자들이나 여성들을 위한 버전이 있습니다. SKX013이라는 시계인데요. SKX007이랑 디자인은 거의 똑같고 사이즈만 더 작습니다. 38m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러면은 여자분이나 손목이 가는 남자분들도 사이즈 걱정 없이 다이버 시계를, 세이코의 다이버 시계를 시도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선물하시는 분이 선물을 받는 사람의 덩치나 손목 굵기 이런 걸 좀 짐작을 해보시고, 이걸 선물해 줘야 되겠다 그러면 SKX007로 가야 되는지 013으로 가야 되는지 좀 판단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이 제가 추천드리는 10만원 이상에서 30만원 이하의 시계들이고요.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존중을 가지고 있는 시계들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큰 돈 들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손목에 영원히 기억되는 선물 할 수 있습니다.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하네요.